다음 컨텐츠. 편입은 극악의 경쟁률을 자랑하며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려운 입시제도이다. 필자는 육 개월 깔짝 혼자 준비해보고 편입의 난이도를 실감 후 이건 아니다 싶어서 바로 중경외시 공대에 합격한 이 꿀단지 같은 입시제도에 대해서 얘기해보겠다. 앞으로 편입에 대해서는 이 영상 말고 다른 영상은 보지 않는 것을 권한다. 대부분의 편입 유튜버들은 편입을 준비해보지도 않고 편입 전문가인 척 학생들을 상담으로 유도해 강의를 파는 장사꾼이다. 즉 편입 유튜버 이꼬르 장사꾼 공식은 머릿속에 박아두고 시작하자. 우선 편입은 문과 편입, 이과 편입, 그리고 의대 편입, 크게 세 종류의 편입이 있는데 지금부터 필자가 말하는 꿀단지 입시제도의 기준은 항상 이과 편입 기준이다. 문과 그리고 의대 편입은 해본 적이 없어서 입시 난이도를 모른다. 편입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대학을 다니지 않아도 편입을 할 수 있다. 그냥 인터넷 강의 몇 개 틀어놓고 과제 좀 하면 대학을 다닌 것으로 취급하여 편입 자격 요건이 생긴다. 편입은 어렵다라는 편견이 있는데 원서를 무제한으로 쓸 수 있어서 원서를 스물 곳 정도 쓰면 무조건 한 곳은 붙게 되어 있다. 시험은 어렵지만 경쟁자들이 대부분 수능 베이스도 없는 노베이스라서 본인이 잘해서 합격하는 것이 아닌 남들이 너무 못해서 합격할 수 있는 기회의 입시제도이다. 편입 인원이 줄어들고 지원 인원이 늘고 있어서 이제는 꿀단지가 아니다라는 찌라시는 십 년 전부터 나오던 얘기니 그냥 무시해도 좋다. 커뮤니티를 살펴보면 필자가 얘기한 것과는 반대로 편입이 경쟁률 때문에 어렵다는 여론으로 형성되어 있다. 정시든 수시든 편입이든 모든 것은 경쟁자가 어떤지에 따라 난이도가 달라진다. 당신 주변을 살펴보면 편입이 왜 쉬운지 정확히 알 수 있다.
왜냐하면 공부를 좀 치는 애들은 재수하니까.